여러분이 하도 이상형이 뭐예요? 항상 그러시니까 오늘 한번 같이 정리를 제대로 해보자. 일단 담배 문신 절대 안 됨. 술은 오늘 먹고 뒤지는 거야! 이것만 아니면 되고, 적당히 나랑 같이 즐길 수 있을 정도. 예의 바른 사람, 조신한 사람. 클럽 누가 보내준다 해도 안 가야 돼. 아, 나는 그런 데는 조금 부끄럽고 나 그런 데서 어떻게 노는지 잘 모르겠어. 뭔지 알죠? 클럽 감주? 뭐씨 헌팅 포차? 이런 거 적응 못하는 찐따. 근데 이런 거를 제가 바랄 수 있는 거는 굉장히 공평한 거예요. 왜냐면 내가 다니면서 이걸 바라면 난 되고 넌 안 돼. 내로남불이야? 이럴 수 있지만 내가 안 가잖아. 나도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. 그러니까 나는 이런 남자를 만날 자격이 충분한 거죠. 인정하시죠? 그래, 결론 남자 유후. 나처럼 하면 돼. 제가 말하는 조신한이라는 거는요, 이게 막 조신하다고 해서
네, 마마. 아, 알겠습니다.
이런 게 아니라 당돌해, 당당해, 재밌어, 같이 있으면 즐거워, 활발해, 다 괜찮아. 근데 여자 관계에 있어서만 조신하다는 거예요. 여자친구 외에 다른 여자랑 손도 닿는 거 좀 싫어하고 흥선대원군 스타일 그런 사람이 좋다는 거지, 조용한 거랑 조신한 거는 완전 다르죠. 그럴 거면 고자를 찾는 게 낫다고? 왜? 그러고 여사친 없는 사람 있어도 되는데 정상적인 여사친 있잖아. 건전한 관계 괜찮. 근데 나보다 이쁘면 안 돼. <laughs> 막 예를 들어서 생일날에 야 생일 축하한다, 연말 연시에 올해도 새해 복 많이 받아라, 잘 지내지? 이런 안부 차원에서 하는 거 괜찮아. 그런 애들은 맞아, 그래 나보다 예뻐도 돼. 근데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어쩔 수 없이 계속 만나야 하는 비즈니스 사이 여사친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막 회사 직원이야. 계속 봐야 돼. 그리고 친하게 지내. 근데 나보다 예쁘면 안 돼. 막 자주 봐야 되는 애들이면 나보다 예쁘면 절대 안 돼. 인스타에 댓글 맨날 다는 여자 있으면 안 돼. 특히 이쁘면 안 됨. 특히 비키니 사진 찍어가지고 올리는 애면 절대 안 됨. 그 다음 연예인에 별로 관심 없어야 함. 자기 일하느라 바쁨. 아, 자기야 요즘 장원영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? 뭐? 미장원? 요즘 연예인 잘 모르고 여캠 보면 당연히 안 되죠. 그 사람 머릿속에 여캠이란 단어도 정의를 잘 몰라야 돼. 내가 여캠인 줄 알아. 나와 그 남자와 서로의 연예인이 되는 거지. 플러스 요인들. 요리 잘하는 남자. 그냥 잘 안 해도 돼. 근데 잘하면 너무 좋아. 제가 발매한 노래들 있죠. 내 노래, 내 방송 좋아해주는 사람. 로맨틱하잖아. 해리포터 봐야 돼. 해리포터 필독도서. 다른 거는 괜찮다 쳐. 해리포터 안 본 남자는 조금 그래요. 아, 근데 이거는 사랑하면 같이 정주행 한 번 더 가능. 이거 진짜 많이 봐줬다. 웬만하면 한번 보고 와야 돼요, 해리포터 정도는. 왜냐면 제 강아지 이름이 해리인 거 아시죠? 아!
여기 꼭 추가돼야 되는 거 있어. 강아지 좋아하는 남자. 키워봤으면 가산점. 강아지를 자기 힘으로 잘 길러봤다? 리얼 가산점부터. 아, 진짜로. MBTI J인 사람이면 돼요. 앞에는 다 상관없어. 내향적이면 내향적인 대로 내가 웃겨주면 돼요. 외향적이면 외향적인 대로 같이 막 티키타카 하면서 재밌어. 너무 좋아. S면 S인 대로 약간 내가 부족한 그런 현실적인 감각들에 대해서 조금 나를 일깨워줄 수 있죠. N인 대로 막 자기야 만약에 만약에 게임 하면서 막 재밌게 놀 수 있어. F면 F인 대로 또 나한테 공감 잘해줘. 아, 자기야 내 친구 누구 있는데 그럼 아 슈발년이네. 격한 공감. T면 T인 대로 현실적인 조언 가능. 아, 자기야 근데 이럴 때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앞에 세 개는 솔직히 상관이 없어. 근데 J여야 돼. <laughs> 왜냐하면 제가 극 P이기 때문에 남자도 P면 약간 조금 힘들지 않을까. 추가 요인이기 때문에 이거 네 개는 아니어도 됩니다. 아, 잠깐만. 이거는 아니지. 이거는 위로 가야겠다. 이거 좀 중요해. 아, 연상 남자 추가해야지. 아, 이거는 추가가 아니라 필수예요. 저는 연상 좋아합니다. 3살에서 4살 정도면 딱 좋아. 연하는 근데 진짜 아닌 것 같아요. 연하 남자가 뭐 어려서 싫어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저는 제가 오빠라고 하는 그 자체를 좋아해요. 뭔 느낌인지 알아? 내가 오빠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어. 내가 연하한테도 뭐 그래 오빠라고 할 수 있겠지. 근데 약간 역할 거 아니에요. 좀 기대고 이럴 수 있는 남자. 그런 사람이 좋아요. 그러고 같이 릴스 찍을 수 있는 사람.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 결혼식 때 귀엽게 행진하는 사람들 막 영상 본 적 있어요? 나 그런 거 보면서 너무 멋있더라고. 아, 이거는 조금 예시를 과하게 든 거긴 해요, 여러분. 결혼식인데 갑자기 막 남자가 이러면서 등장해. 그러면서 막 이러면서 나와. 음악에 맞춰서 여자랑 같이 허여운 댄스를 춰. 그런 느낌 뭔지 알지? 그런 거를 꼭 하겠다는 건 아닌데 같이 있을 때 좀 재밌고 이래야 돼가지고 유머러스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나를 귀여워해야 함. 내가 코딱지 파도 이건 좀 심했다. 내가 antifragile 쳐도 사랑스럽게 쳐다봐야 돼. Anti-fragile 이렇게 하면 어 너무 귀여워 자기야, 어 너무 귀여워 약간 이럴 수 있어야 돼요. 개빡세다고? <laughs> 솔로 선언 잘 봤다고요?
코딱지 먹어줄 수 있는 남자.
참고하세요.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돼. 약간 그런 느낌은 좋다. 내가 코딱지가 여기 약간 달랑달랑하게 걸려있어. 자기야 잠시만. 아무 거리낌 없이 떼줘. 그런 다음에 귀여워 이럴 수 있어야 돼. 커플 사이에 그럴 수 있지 않나? 나는 남자친구 그렇게 해줄 수 있어. 정 떨어진다고? 사실 이 정도가 채워지면 저는 외모 같은 거는 키스할 수 있는 정도면 돼요. 외모는 그렇게 크게 보지 않습니다. 만약에 외모 가산점으로 따진다면 무쌍이면 좋아요. 근데 외형적인 건 솔직히 진짜 다 달라도 돼. 몸매 저는 진짜 안 보거든요. 근데 마르지만 않으면 돼. 그래서 키 안 봄. 나보다만 크면 됨. 저 참고로 160이거든요. 그리고 풍채가 좋으면 가산점. 두툼한 느낌 있잖아요. 뱃살도 조금 있고 덩치 있는 사람 좋아해요. 그리고 어깨는 봄, 장발 좋아함. 스포츠 머리 이런 거보다 머리가 막 엄청 길 필요 없는데 그냥 가르마펌 정도? 재력을 안 보냐고 하셨는데 내가 만약에 성공한다면 리리코처럼 리리코 남친 메타 가능. 집안일 잘하고 내조 잘하는 남자. 매니저로 고용. 아, 이것도 가능하다는 거고요. 선호하는 직장을 본다면 좀 안정적인 직장이면 좋겠어요. 왜냐하면 내가 불안정함. 제 수입이 막 이렇게 이렇게 가기 때문에 남자분은 크게 잘 벌고 이런 게 아니더라도 안정적인 메타였으면 좋겠다. 조신한데 씹덕후. 나 씹덕후 좋아. 솔직히 나는 내 남자친구의 취미가 게임하기나 애니 감상하기였으면 좋겠어요. 어지럽다고? 그거보다 건전한 취미가 어딨어. 그 시간에 막 친구들 만나가지고 술 퍼마시고 클럽 가고 이럴 바에는 애니에 빠져가지고 막 야, 이번에 그 귀멸의 칼날 나온 거 봤냐? 와, 가슴이 웅장해진다. 우마이 막 이게 훨씬 낫지. 나는 그게 좋아요. 씹덕 애니가 훨씬 나아. 근데 남자친구가 만약에 여캠을 보는 남자야? 진짜 많이 양보했다. 버튜버까지 가능. 사람이면 안 돼요. 나 외에 다른 여자 보면 안 돼. 그냥 여캠 자체를 몰랐으면 좋겠어. 솔직히. 인터넷 방송? 아, 요즘 그거 많이 보긴 하더라. 이런 사람이면 좋겠어. 바로 제로투 조진다? 아, 나 그런 사람 너무 싫어. 제로투 모아보기 막 이렇게 재생 목록 해가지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. 왜 야동을 봤으면 좋겠어요. 그거는 나 진짜 이해하거든? 근데 막 섹시 여캠이 춤추는 거 보는 걸 취미로 한 사람은 좀 싫어. 아니 그냥 좀 그래요. 덜 벗은 거 볼 바에는 그래! 그냥 아예 그쪽을 봐라. 아예 그냥 다 벗고 제대로 된 걸 봐라. 음침해. 걸그룹 직캠, 치어리더 직캠, 룩북, 여캠 이런 거 보는 애들이 진짜 싫다고. 차라리 야동을 봐. 야동. 어떤 장르든 상관 안 할게. 아, 너무 심한 건 좀 그래. 어쨌든 그렇게 음침한 거보다 차라리 야동 보는 건강한 남성이 좋아. 근데 이거 여성들 진짜 공감 많이 할걸? 찾아서 보는 애들 있잖아, 주기적으로. 그런 게 싫은 거지. 보이는데 막 갑자기 아니야 유우가 보지 말랬어 이럴 필요는 없어요. 그냥 보이면 봐도 돼. 근데 막 굳이 찾아가지고 막 우와 오늘도 잘 보다 갑니다 막 이게 싫다는 거죠. 스트리머 남친, 나 스트리머 남친 좋아요. 남캠만 아니면 돼. 사심충이 너무 많은 스트리머면 좀 그래요. 나 같은 건전 스트리머여야 돼. 아니 근데 저게 어렵나? 아, 난 진짜 모르겠다. 야, 저게 그렇게 어려운 조건이야? 내가 뭐 많은 걸 바랬어요. 막 잘생겨야 된다는 게 아니잖아. 뭐가 그렇게 어려워? 아, 일찍 태어나는 게 힘들어요. 그거는 어쩔 수 없어. 저를 사랑하시는 5천만 여러분들께 좀 사과를 드릴게요. 님도 남사친 정리할 거임? 저는 남사친이 없어요. 애초에. 내가 막 수시로 연락하고 이러는 애는 없어요. 진짜 비즈니스적으로 승빈이랑 가끔 그런 대화하는 거 말고 없어. 근데 솔직히 승빈이가 남사친이냐? 6살 어린애인데? 나는 진짜 나만큼만 바란다니까? 뻔뻔하다고. 뭐가 뻔뻔해? 내가 하는 걸 바라는 건데. 어? 뭐가 뻔뻔해요 도대체? 내가 뭐 씨, 나는 클럽 죽순이 막 어디서 오셨어요? 쭉쭉쭉쭉쭉 이러면서 이제 남자한테는 가지 마라 이러면 그건 문제가 있는데 내가 안 간잖아. 나도. 그게 왜 유니콘이야? 아니 내가 많은 걸 바라는 거야 진짜로? 난 진짜 이해가 안 돼서 그래. 나도 그렇대잖아. 나랑 가치관이 좀 비슷한 남자를 만나고 싶다는데 이게 뭐가 많은 걸 바라는 거야? 내가 뭐 차은우 닮아야 된댔어? 공항도둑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.
차은우 닮으면 좋긴 좋지 않을까요?
좋긴 좋겠죠. 근데 저는 너무 잘생긴 사람 별로예요. 내가 눈이 이상해져가지고 남들이 다 개빠어 이렇게 바라보는 남자를 내 눈에만 잘생겼으면 좋겠어. 딴 사람들이 쳐다보는 게 싫기 때문에 너무 잘생기면 부담스러워요.
GPT한테 물어봐. 그런 남자 있냐고. 답 못한다에 내 돈 모두 하고 내 손모가지 건다.
<laughs> 그런 남자 있겠지.
쫄리면 돼지시던지.
왜 없어? 있을 수도 있지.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랬잖아. 이 모든 걸 충족할 필요는 없다. <laughs> 결혼 못한다고 나?